자, 먼저 a 마이너스 b의 값이랑 b 마이너스 c의 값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얘네 둘을 이용해서 a 마이너스 c까지 구해줄 건데, 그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 a 마이너스 b는 육이다. 이 식과 b 마이너스 c는 마이너스 이다. 이 두 식을 더해. 더해주게 되면은 연달아 있는 요 b만 지워지면서 a 마이너스 c가 사다라는 식을 우리가 하나 찾을 수가 있어. 그럼 여기다가 a 마이너스 c는 사구나 이렇게 하나 또 찾아놓고, 자, 그 다음에 어떻게 갈 거냐면 이 아래에 있는 식을 선생님이 살짝 변형해 보면 얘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, 자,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있어. 근데 여기다가 선생님이 통째로 이를 곱해줄 거야. 이를 곱해주고요. 이만큼 다 곱해주고 값이 바뀌면 안 되니까 다시 이분의 일을 곱해줄 거야. 이렇게 곱해주고 전개는 요 안에 있는 이만큼만 전개를 해볼 거란 말이야. 그럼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이분의 일 제일 앞에 있고 그 다음에 이를 곱했으니까 얘네가 다 두 개씩 생겨. 자, 여기도 이비제곱, 아, 이것도 선생님 다 갈라서 써볼게. 자, 이거 공식을 외우는 사람도 있겠지만, 자, a제곱 플러스 a제곱 두 개가 생겼고 b제곱도 이렇게 두 개가 생길 거고, 자, c제곱도 이렇게 두 개가 생기겠지. 그 다음에 이를 곱했기 때문에 여기도 마이너스 이에이비, 그 다음 마이너스 이비씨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씨에이 이렇게 됐을 거야. 자, 왜 이렇게 만드냐면, 자, 이분의 일은 그대로 두고서 얘네를 적절하게 엮다 보면은, 자, 보세요. 제일 첫 번째로 a제곱과 그 다음 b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이비를 엮으면 완전 제곱식이 돼. 요렇게 a 마이너스 b의 제곱, 그 다음 더하기 두 번째도 마찬가지야. 여기서 보면은 a제곱, 그 다음에 아 이번에 비씨 하자. b제곱 하나, c제곱 하나, 그리고 마이너스 이비씨 요렇게 모이면 b 마이너스 c의 제곱 요렇게 될 거고, 자, 그 다음 더하기 여기도 a제곱 하나, c제곱 하나, 마이너스 이씨에이 요렇게 모이면 c 마이너스 a의 제곱 요렇게 묶여. 이렇게 자, 묶어 놓으면은 완전 제곱식이 됐잖아. 그리고 아까 선생님 처음에 어떻게 했어? a 마이너스 b, 여기서 보면 a 마이너스 b, 그 다음 b 마이너스 c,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c까지 다 구해놨잖아. 자, 그럼 어떻게 되냐면 얘를 바꿔 여기다 각각 대입해주면 돼. 여기다 대입해주면 a 마이너스 b 같은 경우는 육이고요. 자, b 마이너스 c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이고, 그때 a 마이너스 c는 이거 구하면 돼. 마이너스만 곱해주면은 c 마이너스 a는 어떻게 되냐면 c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사가 되지. 근데 크게 상관은 없는 게 어차피 제곱할 거라서 값은 똑같아. 제곱한 값은 똑같으니까. 자, 요만큼은 마이너스 사가 돼. 이것들을 다 어떻게 할 거냐면 다 제곱할 거잖아. 요렇게 제곱하고 이렇게 제곱하고. 자, 그럼 계산해 볼게. 이분의 일에다가 자, 이거 정리하면 이분의 일 곱하기, 자, 일단 육의 제곱은 삼십육 더하기 이의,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사가 되고 여기는 십육이 됐고요. 자, 이렇게 더하면 이십이 되고 이렇게 더하면 오십육이 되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오십육이 되면서 자, 약분해서 뭐가 되겠어? 이십팔이 되겠지. 자, 따라서 정답은 이십팔이 되겠습니다.